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어, 오늘 우리 증시는 대형주 위주의 좀 강세로 인해서 코스피가 일 점 일 퍼센트대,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대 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요즘 우리 시장의 패턴을 한번 보면요. 같은 이슈지만은 하루는 올렸다가 하루는 뺐다가를 반복을 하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대부분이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잡지 못한 채 그날 그날의 급등주 위주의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요. 시장은 횡보세가 진행되면서 절대로 크게 빠진 건 아니지만요. 어, 단타 위주의 그런 매매를 하신 분들은요, 계좌가 요 근래 들어서 좀 손실이 엄청 커졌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재테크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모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불리는 것이고요. 마지막은 지키는 것입니다. 작년 우리 시장 너무 좋았고요. 작년 시장에서 내 자본금을 좀 불렸다라고 하면 지금 장세는 잠시 쉬어가면서 좀 지켜야 될 장세고요. 지금 잘 지킨 자가 다시금 기회가 왔을 때 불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카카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카카오는 이제 이월 달에 역사적 고점이었던 오십일만 구천 원을 찍은 이후에, 어, 이월 들어서, 어, 삼월 초까지였죠. 이제 장기금리 상승과 함께, 어, 기술주들의 차익 매물 출회가 이어지면서 사십오만 원대까지 좀 단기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요. 어, 다시금 오일선을 타면서 좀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데요. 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카카오 중장기 종목으로 접근을 했다가 살짝 조정이 나오니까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요즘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선 카카오는 카카오톡과 이제 브랜드 신뢰도를 기반으로 국내 최고의 생활 밀착형 서비스로 진화를 하고 있고요. 올해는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교육 등 좀 다양한 자회사들의 아이피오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자회사들이 이미 천만 명 이상의 충성 고객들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요. 단기 실적보다는 미래의 성장 잠재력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카카오 뭐 본연의 사업도 잘 하고 있지만요. 자회사가 상장을 할 때마다 그 지분 가치가 부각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어, 자회사의 상장 이후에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커머스, 멜론, 카카오티비 등 이제 본사의 플랫폼 가치는 더욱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우선 많은 분들이 카카오의 액면 분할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액면 분할, 쉽게 말해서 주식 액면 가액을 일정한 분할 비율로 나눔으로써 주식 수를 증가시키는 일인데요. 예를 들어서 일전에 삼성전자가 이제 오십 분할로 액면 분할을 하면서 이백만 원대였던 주가는 어, 사만 원대로 좀 분할시키는 경우를 생각한다고 하면 이해는 빠르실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카카오의 주당 액면 가액은 오백 원이고요. 이번 카카오 액면 분할로 액면가는 오분의 일 가격인 백 원으로 낮아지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러면은 기존에 발행돼 있던 주식 총수 팔천팔백여만 주가 이제 사억 사천여만 주로 좀 늘어나면서 어, 즉, 긍정적인 부분은 그만큼 거래량이 늘어날 것이고요. 그만큼 자, 어, 시중에 유통 물량이 풀리면서 또 많은 분들이 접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월 구일까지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어, 액면 분할 대상자가 될 수가 있겠고요. 어, 카카오, 어, 이 종목을 정말 중장기로 접근을 했던 분이라고 하면은 정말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엄청 재미없었던 기업입니다. 하지만은 모든 이제 시세는 작년과 올해 대부분의 시세 분출을 했고요. 작년에는 저점 대비 백칠십 퍼센트 가까운 그런 급등세 보였고요. 올해 역시나 삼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세가 진행되면서 어, 대부분의 시세를 작년과 올해 분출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어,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하루하루 그 등락폭에 휘둘리다 보니까, 어, 조금 조정이 나와버리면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아니면은 뭐 지금이라도 수익 청산으로 나와야 되나? 손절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 하지만은 백 일을 놓고 이제 투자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요. 구십 일 잘 버티다가 그 십 일을 못 버티고 팔아버리면 그 모든 시세가 십 일 동안 나올 수 있습니다. 카카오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카카오는 작년에 뭐 비대면 수혜주로 엄청난 실적을 기록했고 주가 또한 백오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을 했죠. 작년 매출액은 사조 천오백육십칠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가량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사천오백육십억 원으로, 어, 전년 동기 대비 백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시장 어, 일월 중순부터 횡보세가 진행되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조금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이 종목 저 종목 찾아다니고 있을 텐데요. 어, 지금 우리 시장에서는 뭐 하루하루 변동성이 휘둘리면서 뭐 손절하고 갈아타고 이런 식의 매매를 할 때는 아니고요. 좋은 기업이다라고 하면 하루하루 변동폭에 휘둘리지 말고 홀딩 포지션 유지하면서, 어, 분할 매수 접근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번 액면 분할 공시를 통해서 카카오의 주가 valuation은 더욱더 좀 좋아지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지금 카카오 주가는 여전히 싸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이익 성장과 속도를 고려를 해본다라고 해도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고요. 대한민국 전체 이용자를 좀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 만큼 어, 내일이 더욱더 기대되는 기업에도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카카오 영상 마무리하면서 저희 브이아이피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최근에 저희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에 대해서 좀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좀 입소문도 많이 났을 것이고 또 영상을 찍으면서 또 많은 분들이 수익 감사드린다고 좀 커피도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어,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분들 또한 작년에는 그만큼 시장이 뒷받침이 되었기 때문에 큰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시장 조정에 좀 충분히 헤지를 하기 위한 그런 단기성 관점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반대로 중장기 종목도 가지고 가요. 가지고 갈 건 가지고 가되 그날 그날 추세를 먹는 그런 단기성 매매를 하고 있는 건데요. 어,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총 마흔일곱 종목 수익 청산했고요. 단순 합산으로는 삼백이십삼 퍼센트, 계좌 대비 삼십이 퍼센트 이상 수, 수, 수익으로 청산을 했습니다. 어, 시장이 빠진다라고 해서 내 종목이 빠지는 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 계좌를 방치를 시키는 순간 어, 여러분들의 계좌는 수익은커녕 그 회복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니까요. 그 기회 비용을 따진다라고 해도 혼자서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 보는 일은 정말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투자를 하시는 분들, 지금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만 놓고 봐도 지금 천만 원대 운용하시는 분들은 삼 개월 사이에 삼백만 원 이상 수익 냈고요. 이천만 원만 가정해도 육천, 어, 육백만 원 이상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저희는 꾸준하게 뭐 한 종목에 베팅을 해서 대박 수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요. 꾸준하게 한 종목 한 종목 수익 창출을 하면서 계좌 이제 수익을 키워나가고 있으니까요. 뭐 매일같이 급등주 올라타면서 운에 맡기는 그런 매매는 지금 할 때 아니고요. 어, 조금 안정적으로 잃지 않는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가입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사팔 칠칠육오 이 번호로 성함 하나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 상담을 한번 통해서 향후 시장 방향성이라든지 내 종목에 대한 방향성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